자애로서 수용하고 포용하는 것이 해결보다는 회피의 방편이 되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어, 우리가 그 자애의 마음을 일으킨다고 해서 우리가 해야 할, 해야 할 일들을 회피하는 건 아닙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또 나름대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일도 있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마음의 태도입니다. 자애 명상도 보면 결국은 이게 해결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게 마음의 일종의 치료법인 거죠. 이게 괴로움을 없애는, 그렇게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죠. 그죠? 나름의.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에서 괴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또는 마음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실천해야 될 치료법이 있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하게 회피라기보다는 정확한 방법인 거예요. 치료 방법인 거죠. 이게. 이게 자애명상 자체가 보면 세상에 있는 방법이 아닙니다. 이거는. 오해하는 게 보면 이건 흔히 사람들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단순히 사람들 이해하고 이런 게 아니라 조건 없이 아무 조건을 달, 달지 않고 포용하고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뭐 문제를 덮어버리는 게 아닙니다. 문제를 알고 인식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거 뭐 가르칠 건 가르쳐야 되겠죠. 잘못된 건. 그리고 나서 이것을 놔버리는 겁니다. 문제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덮어버리는 게 아닙니다. 직면하는 거죠. 직면하고 보고, 아, 그 다음에 가르치고 나서는 조건 없이 포용하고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감싸 안는 거죠. 중요한 건 여기서 아무 조건이 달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내가 각, 상대방이라면 가까운 사람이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든 설사 이게 내가 되더라도 나와 남, 남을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가까운 사람, 먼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 거죠. 아, 그리고 내가 어떤 잘못을 했다면 잘못을 한 번 하든 열 번 하든 천 번 하든 그것도 차별하지 않는 거죠. 아무 조건을 달지 않고 조건 없이 포용하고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게 보면 내 마음에 장애들을 없애는 강력한 힘이 되는 거죠. 이거는 아주 정밀하고 아주 전문적인 방법입니다. 정확하게 배워서 정확하게 실천해야지 되는 그런 마음의 괴로움을 치료하는 전문적인 치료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제 그렇게 보고서, 그렇게, 그렇게 바라보고서 실천을 해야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부처님 가르침도 아주 정확한 괴로움을 치료한 치료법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 이것들은 아주 정확하게 이 법을, 수행법을 배워야 되고, 그리고 그걸 그대로 실천하도록 반복적인 노력을 해야지. 그리고 그게 어, 그런 어떤 반복적인 노력을 토, 통해서야 체득이 될 수 있는 것이지, 단순하게 내가 평소에 내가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내가 바로 듣고 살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이 아주 전문적인 분야를 공부한다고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애명상을 그냥, 아, 그냥 단순한 회피나 이런 걸로 생각하는 거는 이 본질을 이해 못한 거예요. 아주 구체적인 그 전문적인 어, 마음을 치료하는 방법론이다. 이렇게 어, 바라봐야 사실은 어, 정확한 이해인 거죠.